자, 얘는 지금 여기가 지금 밑에가 x죠. 그래서 아까 이럴 때 어떻게 하랬냐면 요 25를 5의 제곱으로 하고 요 2를 앞으로 내보내 이렇게. 그럼 식이 어디까지 되냐면 로그 5의 x 더하기 로그 2 로그 x의 5가 되는 거예요. 자, 그런데 지금 이거 바뀌면 어떻게 하랬어? 5로 맞춰주기 위해서 얘를 밑에를 5로 써주면서 역수를 취했죠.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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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면 얘가 t잖아. t분의 2가 되는 거죠. 자, 양변에 t를 곱하자는 거지. 한쪽으로 넘겨서 정리하자는 거지. 따라서 t가 1이거나 t가 2라는 거죠. 근데 t가 1이라면 로그 5의 x가 1인 거니까 x는 5의 1제곱 5가 되겠죠. 그래서 x5. 얘도 로그 5의 x가 2니까 x는 5의 제곱 25겠죠. 그래서 얘랑 얘가 근. 그래서 둘이 빼랬죠. 20. 자, 이렇게 하시고 넘어갈게. 계속 비슷한 유형이야. 얘 봐봐. 로그 x를 치환할 거 아니야. 그럼 여기도 로그 x를 분리시켜줘야지. 여기다 로그 x 마이너스 로그 16 이렇게. 자, 이렇게 하시고 앞에 로그 x가 있죠? 치환해 이걸. T 얘는 t 마이너스 로그 16이죠. 이렇게 는 2. 자, 이렇게 해볼게. 자, 밑에 전개를 하면 t제곱 마이너스 로그 16의 t 마이너스 2죠. 근데 이제 여기서 이제 뭘 해야 될지 모를 수 있는데 아까 전에 내가 풀었던 거 그거야. 자, 지금 우리는 로그 x를 t로 치환을 했는데 근은 알파랑 베타야. 자, 근이라는 건 x값을 얘기하는 거야. x값. X가 알파랑 베타일 때 근인데 그러면 여기서 이 방정식은 t에 대한 방정식이잖아. T에다가는 뭘 넣었을 때 근이 되는 거냐면 이 알파를 요 한 번 넣어. 로그 여기다 알파를 한 번 넣어. 그거를 t 알파라고 부르죠. 여기다 베타를 한 번 넣어. 이걸 t 베타로 만들죠. 그러니까 여기에 근은 t 알파랑 t 베타인 거죠. 그래서 요 2차 방정식에서 근과 계수와의 관계 이용하면 둘이 더해. 마이너스 1분의 a분의 b를 해주면 얘가 로그 16이 나오는 거죠. 되나요, 여기까지? 근데 t 알파는 뭐였어? 로그 알파였잖아. T 베타는 로그 베타였잖아. 얘가 로그 16이잖아. 밑이 같으면 진수끼리 곱해. 따라서 로그 알파 베타가 얼마? 로그 16. 따라서 알파 베타는 얼마야? 16. 답이 알파 베타 16. 이해돼 이거?
배송돼? 되죠, 이거? 되고 있지? 넘어간다. 자, 이것도 한다. 자, 이것도 보세요. 자, 이거 하기 전에 먼저 밑조건 x제곱이 0보다 크고 x제곱은 1이 아니고, 그쵸? x 플러스 6은 0보다 크고 x 플러스 6은 1이 아니고, 요 네 가지를 먼저 풀어야 된다는 거지. 자, 제곱하면 어지간하면 0보다 크다고. 언제만? 0이 아닐 때만. 따라서 얘의 범위는 x가 0이 아닌 모든 실수. 자, x제곱이 1이 아니라면 x는 풀마 1이 아니다. 자, 얘보다 크다면 넘기면 6, 마이너스 6보다 크다. 넘기면 마이너스 5가 아니다. 여기까지. 자, 범위를 얘는 풀마 1이 아니야. 마이너스 6보다 커야 돼. 마이너스 5가 아니야. 맞죠? 자, 그럼 여기를 만족하는 거는 여기서 0이 아닌 모든 실수니까 0도 빼야지. 빼. 그러면 지금 여기 빼고 남은 요런 부분들이 바로 해가 될 수 있는 부분이죠. 이렇게. 자, 이렇게 요 다섯 가지 범위가 바로 해가 나올 수 있는 범위인데 일단 구해보자. 자, 지금 밑에가 진수가 똑같죠? 그러면 밑길이 똑같아야 됩니다. 넘겨. 이렇게. 그럼 x가 마이너스 2거나 마3. 자, 마이너스 2는 여기, 마3도 여기. 따라서 둘 다 해가 될 수 있겠죠. 둘이 더하면 마이너스, 에? 나 뭐 잘못했구나. 마이랑 3이구나. 미안해. 3. 둘이 더하면 1이죠. 1. 3번. 하고 넘어갑니다. 저것도 봐봐. 자, 얘가 0보다 커야 돼. 얘도 0보다 커야 돼. 얘도 0보다 커야 돼. 넘기고 나누고 2보다 크다. 그럼 얘를 다 만족하는 건 어디야? 2보다도 크고 5보다도 크고 마8보다도 크고 다 만족하는 부분 어디? 여기 5보다 큰데. 그래서 얘가 진수 조건. 그 다음에 자, 그 다음에 지금 얘가 똑같잖아. 여기가 똑같아야겠지, 여기가. 그러면 x 플러스 8이랑 3x 마이너스 6이 같은데 넘기고 넘기면 이렇게 되겠죠. 그럼 x가 7이죠. 그럼 답이 한 개밖에 없는데 둘이 빼냈지. 그럼 이거 어떻게 해야 돼? 자, 봐봐. 밑이, 봐봐. 진수가 똑같으면 밑길이 같아야 돼. 근데 만약에 밑이 달라도 진수가 어떤 수가 되면 똑같아진다니까? 뭐였어? 1이라는 거야, 1.
1. 여기에 6을 넣으면 1이 되죠. 그럼 6을 넣으면 14에 1. 6을 넣으면 18 빼기 6이니까 얼마야? 12에 6 넣으면 1. 둘이 똑같다는 거지. 0, 0 똑같다는 거지. 따라서 6도 해가 될 수 있음. 자, 6보다 7이 크죠? 따라서 7이 베타. 자, 둘이 빼주면 답은 1이겠죠. 알겠죠? 자, 넘어간다. 얘도. 자, 얘네끼리 똑같아. 얘네끼리. 일단 진수 조건, 밑조건 다 할까? 얘가 0보다 커야 되니까 이렇게 넘기고 5 나누면 x는 5분의 2보다 크다. 알겠죠? 자, 그 다음에 얘가 0보다 크고 얘가 1이 아니에요. 그렇죠? 얘가 0보다 크고 1이 아니에요. 그렇죠? 자, 이 조건들을 만족해야 돼. 정리 좀 할게. 이렇게. 자, 얘 하나랑 얘는 0이 아닌 모든 실수 0만 안 돼. 얘는 풀마일이 아니라는 거죠. 얘는 넘기고 반 나누면 x는 마사보다 크다. 넘기고 반 나누면 x는 마이너스 2분의 7이 아니다. 자, 요거 생각하면서 문제 풀면 되겠죠. 자, 지금 진수가 똑같으니까 밑길이 같아야겠지. 자, 이렇게 넘기고 넘기면 x제곱 마이너스 2x 마이너스 8은 0. 2, 4하고 마이너스 요렇게. 따라서 x는 마이너스 2, x는 4. 자, 여기 안 들어가는 거 있나? 안 들어가는 거 없죠. 둘 다 답이 될 수 있어. 자, 그리고 하나 더 있죠. 얘가 1이 된다면 밑이 달라도 상관없겠죠. 자, 그래서 5x 마이너스 2가 1이 된다면 넘기고 x는 5분의 3이겠죠. 자, 5분의 3이 안 될 이유도 없죠. 그래서 답은 3개가 되겠네. 하나, 둘, 셋. 자, 3개를 다 만족하면 되겠죠. 3개 다 구해야 답이 한 개라도 안 쓰면 틀려? 자, 잘 기억하시고 넘어갈게. 자, 여기 지수에 로그가 이렇게 달려있으면 뭘 해야 됐어? 양변에 로그를 취하는 겁니다. 이렇게. 자, 여기도 로그만 이렇게 얘를 떨구시고, 그럼 로그 x 전체의 제곱은 만은 얼마야? 10의 몇 제곱이야? 4제곱이고 밑에 아무것도 없으면은 밑에 10이 있는 거니까 떨구고 얘가 4가 되겠지. 이해되죠? 그럼 생각해. 얘가 얼마겠어? 로그 x는 풀마이. 이해되죠? 자, 그러면 우리는 로그 x가 만약에 2야. 그럼 여기에 10이 있는 거니까 x는 10의 제곱 100이죠. 자, 로그 x가 10x가 마이너스 2면 10을 여기로 보내면서 x는 10의 마이너스 2승 100분의 1. 자, 둘이 곱하면 얼마임? 답은 1이죠. 되죠? 이해되지? 이지고 이해되지? 넘어간다.